제가 오월 십구일 날에 서울에서 콘서트를 합니다. 단독 콘서트를 오월 십구일 다섯 시 합정역에 있는 어, 공연장인데요. 좀 이렇게 검색해 하시고 조금 많이 좀 해주세요. 아직 아, 한 백오십 장 남은 것 같아요. 표가 안 나가. <laughs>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그럼 다음 곡은요. 그래서 제 노래 준비했습니다. 이제 앉아서 좀 쉬셔야 돼요. 왠지 알아요? 진짜 발라드거든요. 네, 제 노래 중에요, 휘경동 블루스라는 곡을 제가 오늘 아, 부를 예정인데 한번 불러볼까요? 예, 굉장히 좋아요. 아버님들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거를 몰라서 그렇지 한번 들으면 빠져들더라고, 이 노래. 우리 아버님들이 특히. 응? 아, 블루스 땡기면 돼. 어머니 블루스 땡기세요. 여기 나와셔가지고. 휘경동 블루스니까. 어, 오케이. 아, 파트너가 없어. 그 하나 골라요. 여기 얼마나 많은데 왜 그래? 하나 좀 나와주세요. 한 분만. 나이가 사이즈가 딱이에요. 오케이, 알겠어요. 일단 전 노래해야 되니까 다음 기회에 그럼 우리 사이즈를 맞춰보는 걸로 하고 휘경동 블루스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. 박수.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그 사람이 보여서 따라가 봅니다. 혹시 그 사람일까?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버렸네. 속절없는 내 사랑이야. 하염없이 기다리네. 오지 않을 사랑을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 여러분, 이런 거 좀 있습니다.
우리 사랑 나누던 그곳 휘경로 그 거리 찾아가 봅니다. 혹시 만나게 될까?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추억만을 남기고 말없이 떠나버렸네. 다정했던 내 사랑이여, 하염없이 기다리네. 오지 않을 사람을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 하염없이 기다리네. 오지 않을 사람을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 비 내리는 휘경동에서.